후포항에서 여덟 시에 출발하는 울릉도행 배에 몸을 실었다. 일기관계로 삼십 분 늦은 열 시 반에 사동항에 도착했다. 출발 전부터 내내 걱정했던 배멀미는 약을 먹은 탓인지 불편함이 없었다. 잠시 휴식을 취한 후 바로 독도로 향했다. 가는 길에 파도가 심상치 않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접안이 불가하다고 한다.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읍 도동산 육십삼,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평균기온 십이 도, 강수량은 천삼백, 독도는 우리 땅. 오징어, 꼴뚜기, 대구명태, 거북이, 연어알, 물새알, 해녀대약실, 십칠만 평방미터 우물 하나 분하고 독도는 우리 땅.
평균 접안율이 삼십 퍼센트라고 하니 아쉽지만 사진 촬영과 바라보는 것만으로 만족해야 했다. 도동항으로 돌아와 숙소를 가는데 좁은 골목길을 자꾸만 올라간다.
숙소에 짐을 풀고 그래도 울릉도에 왔으니 당연히 갈 곳은 횟집일 터라. 회맛은 기대 이하였지만 숙소에서 이 차로 마시는 막걸리 맛이 여행을 실감나게 했다. 다음날 셔틀버스를 타고 육로 관광을 나섰다. 기사분의 친절한 해설로 창밖에 보이는 것은 공사 중인 울릉도 공항이며 이천이십오 년 완공 예정으로 현재 공정률이 이십 퍼센트라고 한다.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고 연락선을 타고 가면 울릉도라. 뱃머리도 신이 나서 투웨스트 아름다운 울릉도. 붉게 피어나는 동백꽃잎처럼 아가씨들 예쁘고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 호박녀.
독도에 많이 서식했었던 갈치는 일본 놈들의 무분별한 남획으로 천구백칠십오 년 이후 멸종되었다.
울렁울렁 울렁대는 처녀 가슴 오징어가 금년이면 시집가요. 육지 손님 어서와요 투웨스트 나를 데려가세요.
낙석 위험지역에는 차량들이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게 터널이 곳곳에 조성되어 있다.
울렁울렁 울렁대는 울릉도길 연락선도 형편없이 지쳤구나. 어지러워 비틀비틀 투웨스트 요게 바로 울릉도. 평생 다 가도록 기차 구경 한번 못 해보고 살아도 기차보다 좋은 비행기는 구경 실컷 하며 살아요. 싱글벙글 생글생글 처녀 총각 영감마님 어서 와서 춤을 춰요. 오징어도 태풍일세 투웨스트 사랑을 합시다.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고 연락선을 타고 가면 울릉도라. 뱃머리도 신이 나서 트위스트 아름다운 울릉도. 붉게 피어나는 동백꽃잎처럼 아가씨들 예쁘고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 호박녀. 울렁울렁 울렁대는 처녀 가슴 오징어가 풍년이면 시집가요. 육지손님 어서와요 트위스트 나를 데려가세요.
나리분지는 울릉도의 유일한 평야지대이며 화산 분화구에서 사람이 사는 것은 세계적으로도 드문 사례라고 한다.
조껍데기도 있잖아요, 조껍데기. 이것도.
바다 천리 울릉도 검푸른 고동에 벌거숭이 아가씨가 바다의 공주냐. 푸른 물 바다 밑에 섬어를 더듬어 수영난 물고기를 님섬아 얼싸네.
수평선에 해지고
여름 금강산을 봉래산이라 일컫듯이 봉래 폭포도 그만큼 아름답다는 뜻일러라.
고기 빼떠
일 년 내내 일정한 수량을 유지한다고 하니 신기할 따름이다.
속에 지고 입맞이 가는구나. 산비탈 초가집을 저 멀리 보면서 백사장 걸어가는 울릉도 아가씨.
그 집이 안 보이네.
자, 해보세요. 하나, 둘.
아우. 아우.
요 나무 같은데 가려지는 것 같아.
여기 서봐, 여기 서봐.
아유, 솔직히 기운 없어 지금 앉았어요.
여기 앉아.
일자가 짧다 보니 많은 아쉬움을 남기고 이제는 돌아갈 시간이다. 언젠가는 여유를 가지고 한 번은 더 오리라.